네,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돌아온 테드 원신 시간입니다. 신캐릭터가 등장을 했죠. 카미사토 아야카의 친오빠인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야토라는 친구가 나왔고 벤트 픽업이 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기 뽑기에서는 제가 두 개 다 지금 안 가지고 있는 건데 요게 지금 아야토 전용 무기 원소 모든 피해를 십이 퍼센트 획득하고, 아, 이것도 스택 쌓이는 무기네요. 지금 보니까 일반 공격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 아야토가 지금 일반 딜러로 물 속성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나 이거 지금 이백이십팔 개 존버하고 있는데 이거 아직도 안 바뀌었어요. 아참, 그리고 나 뽑기 전에 이게 되더라고요. 예전에도 됐나? <laughs> 나 이거 보고 좀 웃겨가지고 옛날에는 이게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됐었나? 날아가지는 않네요. 지금 보니까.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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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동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백오십 개 하나는 무조건 뽑죠. 근데 제가 이거 성능 좋으면은 풀돌 풀제를 가려고 했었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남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남캐 제대로 된 풀돌 애들을 키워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지금 떡밥에 의해서 나온 야란인가? 예란이라는 캐릭터가 제 원신 영상 가끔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활캐릭을 좋아하는데 여자 캐릭에다가 장신에다가 활캐예요. 게다가 없었던 물속성 타르타리아 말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가무랑 요이미야 같은 것도 풀돌 풀제지 않습니까? 제가 활캐릭을 원체 좋아하다 보니까 특히 원신에서 좀 매력이 많더라고요. 법사 캐릭을 원래 좋아하는데 법사 캐릭은 여기서 좀 불편하고 스태미나 소모 때문에 일단은 뽑아보고 제가 재련을 다 모아놨는데 테스트 한번 가봐야겠죠? 명함이라고 하더라도 첫 번째는 꽝. 사성에 은군이 들어가 있네요. 지금 저것 빼고는 뭐 나머지는 향릉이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제 무소과금들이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다. 나왔네요. 하나. 세 번째인가? 세 번째. 이게 바로 나올 리가 없기 때문에 바로 나오면은 운이 좋은 거고, 픽돌이 지금 치치 빼고 다 기억이 안 나네요. 치치 빼고 다 풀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상식 캐릭터. 다섯 번째. 오늘 안 나올 필이다 느낌이. 한 일곱, 여덟 번째 나오겠네요. 지금 이거 여섯 번째고 맞나? 백오십 개였지? 맞네. 지금 요거 돌리면은 일곱 번째. 아오, 요거 안 되면은 여덟 번째는 백 퍼센트 불떠. 여기는 백 퍼센트 불뜰 겁니다. 아홉 번까지 간 적이 거의 없어서 이거 봐. 여덟 번이 거의 맥시멈이고, 픽돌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제발. 과연. 하나, 아, 아, 망했어요. 아, 괜찮아. 아직 안 끝났어. 한두 번 더 있거든요. 두 개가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이씨, 개뿔. 피곤한데. 이거 많이 날렸는데. 여유 되면은 무기도 하나 그래도 뽑아보려고 했는데, 야, 픽돌은 옛날에는 안 나왔는데 요즘은 엄청 나오는 듯한 느낌이다. 유독 뽑을 때. 아, 이거 좀 많이 기분이 나쁘거든요. 금액으로 따지면 거의 십만 원가량을 그냥 생으로 날린 거기 때문에 세 번 안에 나오려나? 나오면 확정인데 아슬아슬하죠. 지금 두 번 남았는데.
잠깐만, 이러면 아까 여덟 번째에 돌렸고 일곱 번째 안 돌리면 한 번 더 해. 아, 안 나왔어. 실화냐? 한 번 더 돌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천육백 개. 그죠? 되죠? 지금 불 들어온다고 이러면은. 이거 봐. 꼭 마지막에 이렇다니까. 아, 피곤해요 정말. 결국에는 최악으로 뽑을 수 있는 조건까지 가서 뽑게 됐습니다. 이러면은 얘가 지금 전용 무기를 안 껴줘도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지금 얘가 한손검 캐릭인데 일단은 요렇게 생겼고 장신남캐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뭐야, 버블티를 먹네? <laughs> 버블티를 팔어? 오늘의 주인공인 이 친구입니다. 일단 일반 평타부터. 아, 이렇게 좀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때리네요. 연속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좀 약간 느린 것 같은데? 강공격은 살짝 대시를 하네. 뭐 스태미나가 많이 안 먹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 스킬? 요거네요. 공속이 엄청 빠른데? 근데 뭔가 <laughs> 재밌는데? 일단 궁극기를 채워야 되는데 원소 그 게이지가 지금 팔십을 먹기 때문에 세팅부터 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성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전에 타르탈리아가 꼈던 거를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세팅 좀 해볼게요. 오케이, 마지막 준비한 재료까지 하면은 구십 레벨 이백이십구 점.
긴장을 푼 적이 거의 없어요. 하지만.
이거 미쳤는데 이거? 물론 뭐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캐릭터가 많기는 한데 딜을 극대화하면 이게 좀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구십 레벨을 찍어줬습니다. 무기는 전용 무기가 당연히 좋겠지만 얘가 지금 보니까 반암결로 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전에 화박엔 뽑으려고 진짜 뻘짓해가지고 안 나와가지고 이게 여섯 자루나 나왔는데 일단은 재련이 높으니까 요걸로 가보죠. 일단 간단하게 테스트는 이렇게 되면 치명타 확률이잖아요. 그러면은 팔십육에 이백이십이, 이거 지금 작살 나는데? 오케이. 그리고 스킬작 하기 전에 제가 이제 적당히 좀 캐놓은 성유물도 살짝 좀 보여드려야겠죠. 일단은 메인 포커싱은 공칠칠로 잡았습니다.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지금 요거 끼고 있고, 깃털 같은 경우도 공칠칠, 공격력이 좀 많이 붙었는데 원충이 붙었고요. 그리고 모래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메인으로 갖고 역시 칠칠, 그리고 나머지는 잘 붙으면 좋고 안 붙으면은 그냥 대충 쓰고 저처럼. 성배는 물 원소로 가야겠죠. 물 원소 메인으로 가고 공칠칠을 가야 되는데 지금 칠칠만 붙은 상태입니다. 원충이 좀 붙었네요. 그리고 마지막 거는 아무래도 반환결론 같은 거 끼면은 치명타 확률을 딸릴 일이 없어서 괜찮긴 한데, 만약에 저기 없다면은 치명타 확률을 껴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치명타 피해랑 이렇게 꼈습니다. 다른 거를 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잠깐만, 공격력 십삼 퍼센트에 치명타 모나가 지금 끼고 있는 거거든요. 치명타 확률 육 퍼센트? 치명타 확률 조금 빼고 공격력 십삼 퍼센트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그죠? 두 개, 요거 두 개는 치명타 확률이라서 모나 거를 잠깐 빌리죠. 그럼 요걸 잠깐 빌리고 이렇게 하면은 치명타 확률이 좀 낮아지고 육십일 퍼센트 똑같고 팔십 퍼센트면 충분해. 팔십이에 이백이십이 점 구. 특성 육육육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육육육 이렇게 찍었는데 이 스킬 한번 써보고 요거 줄지 말지 결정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완성됐나요? 그리고 테스트하기 전에 만약에 오랜만에 원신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칭암거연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경도 하나 새로 나왔는데 요게 지금 새로 나온 성유물이라고 한 것 같아요. 진사왕생록. 저도 이거를 좀 많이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제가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좀 테스트를 해봤고요. 무기랑 성유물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대로고, 이거는 뭐 빵돌이라서. 그리고 특성을 지금 제가 써봤는데 이 스킬도 핵심인데 이게 궁극기가 상당히 장판이 넓더라고요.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원을 좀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삼척의 추수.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감우 범위 공격이랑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넓고 고드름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근데 이게 원소 게이지가 팔십을 잡아먹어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파티를 구성할 때 궁극기를 계속 쓰기 위해서는 팔십이면 높기 때문에 얘를 배터리를 채워줄 캐릭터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럼 물 캐릭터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물 캐릭터를 넣어버리면은 빙결 파티를 내가 가려고 한다. 그럼 빙결을 여기 두 자리를 빙결을 넣어야 되는데 빙결을 두 개를 넣어버리면은 다른 게 대체가 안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빙결 파티를 갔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른 원소를 때릴 수 있는 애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개 정도는 불이나 아니면 다른 걸로 좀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뺄 애가 없어요. 여기서 얼음을 빼고 불을 넣었다. 그러면 지금 빙결 파티는 기본적으로 세팅했을 때 분쇄 얼음을 무조건 들고 가는데 이거를 넣자니 원소가 이제 동일하면은 때리지 못하는 몬스터가 나오고, 그렇다고 물을 빼자니 얘 배터리가 안 되고 약간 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구성을 좀 해볼 거냐면은 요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이게 지금 뭐 진지한 파티는 아니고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세팅을 해봤거든요. 진의 이 스킬로 공속을 증가시켜주고 운근 오늘 풀돌 해가지고 궁극기 쓰면은 공격속도 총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그 상태에서 얘 이 키고 공속. 지금 버프를 안 받은 상태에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구 레벨입니다. 현재 만 정도 뜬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속도도 어떻게 보면 빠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빨라지거든요. 이십칠 퍼센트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요거 한번 테스트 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려를 넣은 이유는 이게 무빙을 못 쳐요. 딜 로스가 안 날라면은 말뚝딜을 해야 돼. 그러면은 쉴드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캐릭터들은 뭐 연구가 필요하고 많은 분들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저만의 스타일대로 지금 이거를 버틸만한 애가 많이 없어가지고 나선 비경 한번 가봐야겠다. 오케이, 십이 층 일 번 방 들어왔습니다. 요거 받을게요. 팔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자, 아까 전에 요렇게 하시면은 좋진 않고 제가 이제 공속 관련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검의 이름으로.
한번 써야겠다.
이 기세를 몰아가자.
애들 좀 물려야 되는데 얼마야? 만 칠천? 생각보다 많이 때리긴 해요. 아니, 이거를 이 틱당 이만씩 나오게 하려면은 음, 베넷을 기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 상태에서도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음, 궁이 안 찼네.
카미사토 물의 영역.
빼고
야?
일심동체.
이러면 다시 가야 돼.
단판 승부.
물의 자녀.
빠르긴 빠른데 딜이 안 나온다. 아, 공속이 끝났어. 느려지는 게 딱 느껴지시죠?
다 알아.
<laughs> 현타가 좀 있구나.
흩어져 바람의 신.
나도?
검의 그림자.
음... 이거는 풀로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원체 그게 많아가지고 돌파 관련해가지고 마지막 육돌도 데미지 사백오십 퍼센트 주고 막 이런 건데 이거 경직되는 건가?
물의 자녀.
몬스터? 어, 그런 것 같은데요?
만물을 움직인다.
음, 어쨌든 이런 느낌. 공속 관련 테스트는 좀 해봤는데 이거를 틱당 한 이만 정도 나오면은 괜찮다라고 느껴질 것 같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준수한 느낌이지 이제 메인 딜까지는 풀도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거 바위형도 한번 잡아보러 가볼까요? 빨 수 있는 버프를 최대한 빨고, 아, 물 버프를 빨기는 진짜 오랜만인데 구십사에 이백이십. 이거 치명타 피해를 좀 늘리려면은 저걸 좀 해야겠다. 음식을 요거 말고 요거 있죠? 치명타 확률 이십 퍼센트에 치명타 피해도 이십 퍼센트. 이걸 먹는 게 낫겠어요. 지금 해보니까 치명타 피해가 좀 딸리는 것 같아. 이렇게 되면은 백 퍼센트 들어가고 <laughs> 이백사십이에 팔십육입니다.
아니여 발사.
궁극기 세팅이 뭐 안 돼 있어가지고 이게 바로 될지 모르겠네. 됐네요.
모두를
이만? 이거 밀린다 뒤로. 아, 확실히 저게 이거 궁극기 원소 게이지를 채우는 게 문제긴 하네.
불타올라라.
이걸 어떻게 채우지? 물을 넣자니 참 생으로?
물의 자녀.
생으로 하면 딜이 안 나와. 이거 무조건 조합해야 돼. 그죠?
잠들어라.
요 상태에서 증발을 잘 들어가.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이거는 기가 막히네. 이게 장판이 핵심이네 지금 보니까. 풀돌 아니고 그냥 쓰려면은 저거 해야겠는데요? 지금 느낌상 얘를 굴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생각보다 이렇게 말뚝기를 계속 하는 게 쉽지 않아. 대신에 한 번 정도 할 거란 말이죠. 그럼 한 두 대 못 때린다 소리야. 이게 공속이 원체 빨라가지고. 오케이, 이번에는 멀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조합을 어떻게 해봐야 되나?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딜을 극대화시켜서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것도 아까랑 좀 다르게 요렇게만
떨고 있구나. 이 한기 때문일까?
라이덴 이 스킬 쓰고 눈동자 띄운 다음에 이 스킬만 한번 갈겨볼게요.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 또 맞겠어.
아, 얼음 때문에 엄청 느려졌어.
차가운 수면 떨어져.
답답해 <laughs> 진짜. 뭔가 답답해졌어. 어, 뭐야, 안 죽었어? 아, 안 끝났구나.
검의 그림자.
음, 얘가 얼음이 있어가지고 엄청 답답하네. 가뜩이나 느린데 이 스킬이 엄청 좀 답답하게 느껴지네. 빠른데도 불구하고. 아, 아파.
징벌의 빛.
됐어. 어?
포영전파.
삼척의
여기서?
주제도 모르고
아, 이거 봐. 경직 저항력이 올라가도 이거 봐. 딜로스가 난다니까 이렇게.
오파의 무명 단절.
아, 이걸 피해?
이까 구원을 받았어.
얘를 메인 딜로 쓰기는 많이 어렵겠다.
단 한 번도 없어.
왜냐면은 이 스킬 쓰고 중복 안 되게 하려면은 어렵겠는데요? 아, 이게 말뚝딜이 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확실한 거는 전용 무기를 끼면 확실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세질 것 같기는 한데, 여기서 이게 좀 핵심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스킬을 켜고 미친듯이 말뚝딜을 하는데 여기서 공격력 사백오십 퍼센트면은 굉장히 좀 센, 그리고 요거 플러스 이 스킬 삼 레벨 요거 딱 줘서 이제 십이나 십삼 레벨 딱 찍으면은 버프 없이 스펙 좋으면은 한 방당 한 이만에서 한 이만 오천 사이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지금 버프 받고 나오잖아요. 이걸로 한 대 딱 때렸을 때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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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이렇게 계산하면은 이것도 무시 못하거든요.
검의 그림자.
근데 이렇게 때리려고 하면은 일단 말뚝이 돼야 되니까 빙결이나 보호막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파티 구성하는데 조금 한계가 있을 수 있겠는데 좀 어려운 캐릭터가 나왔다고 저는 느껴지는데요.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더 써보고 저도 이제 칭암거연 가보려고 좀 하는데, 칭암거연 스토리를 겸사겸사 컨텐츠로 빼서 올려볼까 말까 좀 고민 중입니다. 만약 빼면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봐주셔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할지 저도 지금 고민 중이라서 어쨌든 오늘 가볍게 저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잔.
패스!